안녕하세요. 메가뉴스티비 이장혁 기자입니다. 여름 휴가철이 아직 한창인데요. 어, 아직도 휴가지 결정이 고민된다면 전국 해수욕장에 대한 모든 정보가 담겨있는 그런 어플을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어, 전국 해수욕장 가이드 해변 스케치 어플은 어, 제주도를 포함해 전국 삼십팔 개 해수욕장의 날씨와 온도, 그리고 씨씨티비 영상을 통해 해수욕장의 실제 모습을 실시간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의 현재 위치를 자동으로 파악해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해수욕장 정보도 간편하게 살펴볼 수 있죠. 주요 기능을 구체적으로 보면 해수욕장의 현재 날씨와 기온, 수온, 해수욕 시간, 전경사진, 안내소 연락처를 확인할 수 있고 각 해수욕장에 설치된 실시간 씨씨티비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파노라마 기능도 지원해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입체 이미지를 통해 마치 주변 상황을 근처에서 보는 듯한 경험도 제공하죠. 이외에도 해수욕장까지의 교통정보를 비롯해 주변 지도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직 휴가지를 선택하지 못하셨다면 해변 스케치 어플과 함께 드넓은 백사장과 푸른 바다가 있는 해수욕장으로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어플은 바로 여행지 맛집을 알아볼 수 있는 트래블로 전국 맛집 어플입니다. 막상 휴가지에 도착은 했는데 딱히 먹을 만한 곳을 찾지 못했던 경험들 다 한 번쯤은 있으실 텐데요. 이럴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어플이 바로 트래블로 전국 맛집 어플이죠. 휴가지 맛집은 물론 회식 장소나 친구와의 약속, 이럴 때 마땅한 장소를 찾기 어렵다면 이 어플을 주목해 보십시오. 트래블로 전국 맛집 어플에는 전국 일만여 개의 엄선된 맛집 정보를 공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트래블로팀과 블로거 등 다양한 전문가들이 추천한 맛집들의 정보가 고스란히 담겨 있는 거죠. 한식, 일식, 중식, 양식 등 내 입맛대로 다양하게 카테고리를 선택할 수 있으며 맛집의 주소나 전화번호는 물론 대표 메뉴와 가격, 그리고 맛집의 분위기 정보까지 함께 제공됩니다. 또한 다녀온 맛집을 실시간으로도 평가할 수 있는데요. 실제 이용자들이 평가를 통해 보다 양질의 맛집들이 엄선될 수 있는 거죠. 게다가 괜찮은 맛집을 발견했다면 즐겨찾기 맛집 기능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맛집 리스트를 한눈에 볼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검색한 맛집 리스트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다시 검색할 필요도 없죠.
여행자들 간의 소통과 정보 공유를 통해 새로운 여행 문화를 만들어가는 어플, 바로 트래블로 전국 맛집입니다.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으로 스마트라이프 앱가이버 이장혁 기자입니다.
We have a wonderful surprise for you. Make the mic, the, the mic, the, the mic, the mic live.